자, 이 정도면 출발이 꽤 좋죠. 반피상 남았고 키 2개 이상이니까 좋지. 알아? 장풍제 견제 잡아주고 질러. 안 질러? 가만히 앉아있네요. 그럼 죽어야겠지? 자, 여기서 어떻게 요리를 해야 앤디를 잘 상대했다고 소문이 날까? 안 와, 절대. 나도 안 가? 내가 왜 가야 돼? 내가 존나 유리한데 안 가. 저거는 내 공격을 유도하는 거지 올려가는 게 아니야. 누구는 니가 못하나. 니가 잘하지? 내가 니가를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원래 니가와 유저라고. 골수 니가와 유저란 말이야. 대가리. K를 피 없이 이긴다면은 가능하긴 하겠다. 이전 왜 앉아있어? 아니, 왜 서있어? 아이, 아파. 자, 죽여버릴 거예요. 절 어떻게 유리하실 거죠? 네? 예. 아우, 쉣. 아, 추열 파탄이다. 존나 아픈데? 약소, 약발. 어딜 굴러? 너 이거 퀴즈 풀어봐봐. 야, 퀴즈 안 푸는데? 나이스. 뭐야? 어떻게 해야 될까? 또 도망가? 못 도망가지? 이렇게 맞으면은 자, 압박해야죠. 안되지. 이제 네가 존나 불리하다. 어떻게 나올래? 네가 와야 될걸? 안 와? 와, 절대 앞으로 안 오네? 봐, 절대 앞으로 안 와. 내가 가야 돼. 게임이 성립이 되려면은 내가 이렇게 가줘야 돼. 아주 개짓거리를 한다니까, 일본인들. 어우, 쉣. 5대5가 돼야지. 왜 내가 맨날 이렇게 8대2로 가야 되는데? 에?
또 도망간다. 아우 쉣. 저리 가. 와, 좆됐네요. 얘 도망 실력이 대단한데요? 어? 또 뛰어? 각hen. 아따. 또 도망가? 하고 잡아주고 퀴즈. 황물기. 아, 아파. 아, 아파. 니가와 본능. 예? 니가와 본능. 예? 너무나 열이 받는다. 이제 쩔래. 니가 해봐. 해보라고. 안 와? 시간 끌면 누가 유리할까? 너 피차는 거 줄어들어. 소극적이죠? 레드킥. 어, 예. 와, 강손 지리는데? 내 맛 좀 봐라. 어. 저 또 도망갈 거잖아. 야, 저거 점프 CD가 안 깔렸어요? 어, 예. 잘 먹는다. 죽었네요? 열이 받는다. 하고. 또 굴러? 저 또 쫓아가야 되잖아. 견제. 어. 야, 큰일났다. 왜 이번에 안 구르냐? 뭐 내 공격이 그렇게 뻔해? 어, 예. 아야. 자, 큰일났다. 제가 말했죠? 큰일났다고. 자, 하지만 아직 큐트라는 희망이 남아있죠. 오, 예. 와, 안재빨 하면은 저게 역가드가 안 나는구나. 연결 안 됐네요? 오, 각해. 괜찮아. 압박하고. 오, 역대공. 이기려고? 이거 어때? 큰일났다. 얘 좋아하는 니가 한다. 역대공. 황물기. 까다롭지? 까다롭지? 굴러. 안 굴러? 어떨 땐 구르고 어떨 땐 안 구르고. 응? 헷갈려. 자, 근데 앤디가 이렇게 삽질하면 죽는 거죠. 이상해, 이상해. 아, 큰일났다. 어, 실수? 역가드 어때?
아, 상대방을 과대평가했다. 이거 어때? 오, 질렀어. 형님? 이걸 때려? 아, 쉣. 어떤데? 큰일났네요. 아, 이걸 못 죽여? 끝난 건데. 오, 예. 견제, 견제. 아, 그럴 가능성이 있죠. 상대방도 기 4개라. 예. 가드 안 해? 아니, 가드 안 해요, 진짜? 예? 그럼 죽는 거지. 이렇게 말이죠. 자, 10대1 끝.